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겪고 있는 자궁경부 무력증 그리고 조산기로 입원하고 있는 지금 이 상황과 입원 과정, 고위험 산모실 병원 생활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저는 자궁경부 무력증을 앓고 있고 그래서 예방적인 수술로 십사 주에 맥수술, 흔히 말하는 맥도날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맥수술은 자궁경부를 실로 묶어주는 수술이에요. 근데 이제 아기가 크고 나올 때가 되면 삼십육 주 정도 차에는 실을 풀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육 주 이전이라고 해도 수축이 있으면 실이 터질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풀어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경부 길이는 둘째의 경우 삼십이 주 차에 이 점 칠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잘 유지되고 있는 원인은 예방적인 맥수술을 진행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첫째 때의 경우는 맥수술을 하지 않아서 십육 주에 이 점 팔 센티미터, 십구 주에 이 점 사 센티미터, 이십사 주에 일 점 육 센티미터로 굉장히 짧았습니다. 이번에 둘째 조산기로 인해서 입원을 했는데 우선 다른 과로 치면 응급실인 분만실로 내원을 했고 분만 가능성을 두고 다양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축검사, 심전도, 엑스레이, 균검사, 혈액검사 등을 진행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축검사에서 수축이 거의 오 분에서 십 분 간격 정도로 주기성을 띄어서 수축 억제제를 시작했고 고위험임산부 집중치료실로 옮겼습니다. 수축 억제제는 몇 가지 약물이 있는데 전부 다 주사제예요. 그 중에서 라보파라는 약물로 시작을 했어요. 라보파는 보험이 가능한 약물로 수축 억제에 효과가 있는 약이에요. 하지만 저한테는 라보파 부작용이 있었어요. 손발이 떨리고 맥박이 빨리 뜁니다. 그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산모 심장에 무리가 와서 심하면 물이 차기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라보파를 더 이상 쓸 수 없었고 저의 경우에는 트랙시반을 시작했습니다. 트랙시반, 트랙토실, 아토시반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트랙시반과 트랙토실은 기본적으로 같은 약물이고 회사가 달라서 이름이 다를 뿐입니다. 아토시반은 성분명입니다. 이 트랙시반 같은 경우에는 한 사이클당 네 개의 주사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일 다시 일부터 일 다시 사까지가 한 사이클이고 한 사이클을 맞는 데 걸리는 시간은 한 이 박 삼 일 정도 걸립니다. 이 약은 삼십삼 주 육 일까지만 사용이 가능하고 세 번째 사이클까지는 보험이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보험이 안 되어서 네 번째 사이클부터는 한 사이클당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의 약값이 들고 급여 전액 본인 부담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비싼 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세 번째 사이클까지의 트랙시반을 맞고 수축 억제제를 떼려는 시도를 했었습니다. 수축 억제제를 떼기 두 시간 전에 아달라트라는 먹는 약으로 조절을 해보고자 시도를 했었습니다. 아달라트는 혈압약이라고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지만 사이드 이펙트로 산모에게 있어서 수축 억제 효과가 있어서 먹는 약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그래서 먹는 약으로 조절 가능하면 퇴원이고 아니면 다시 트랙시반을 맞거나 트랙토실을 맞거나 해서 장기 입원이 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달라트로 조절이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퇴원을 불가한 상황이고 생각보다 장기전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으면서 어떤 약을 맞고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수축 억제제인 트랙시반을 맞고 있습니다. 한 시간당 팔 밀리리터로 주사가 주입되게 기계가 조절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다섯 번째 사이클째 맞고 있습니다. 첫째 때는 트랙토실이라는 약을 맞았고 십육 사이클까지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된 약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항생제를 맞고 있습니다. 네, 염증 수치가 피검사에서 높게 나오면 그로 인한 수축이 생길 가능성이 있어서 항생제 처방이 나오는데요. 저의 경우 염증 수치가 높아서 하루 세 번, 아침 여덟 시, 오후 네 시, 오후 열한 시에 주사약으로 항생제를 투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그밀. 마그밀은 알약으로 된 변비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입원 생활 동안 이제 움직임이 너무 적어서 이제 변비가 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임산부의 같은 경우에는 변-, 변비든 설사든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처방받아서 마그밀을 아침 저녁으로 하루 두 번 복용약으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그레라는 철분제를 먹고 있고, 그리고 가끔 철분 주사도 맞고 있습니다. 피검사를 통해서 헤모글로빈 수치를 보는데 이제 이게 빈혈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수치거든요. 근데 그게 십이 이상이면 정상인데 저는 구 점 오에서 최근에 나온 수치는 구 점 구로 좀 낮은 편이에요. 나중에 응급수술을 했을 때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철분제를 아침 저녁으로 두 번 먹고 때때로 필요하면 철분 주사를 맞기도 합니다. 제가 외래에서 처방받아서 철분 주사를 맞았을 땐 비보험이었고 한 십팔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태아 폐성숙 주사를 맞았습니다. 이번에. 태아의 폐는 삼십사 주 차에 완성된다고 하는데 이제 그 이전에 조산기가 있으면 태아의 폐성숙을 좀 도와주기 위해서 맞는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폐성숙 주사는 근육 주사고 엉덩이 주사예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총 두 번을 맞았는데 어, 첫째 때도 그렇고 둘째 때도 그렇고 이번에 폐성숙 주사를 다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병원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수축검사겠죠? 수축검사는 하루에 두 번 삼십 분에서 사십 분씩 수축검사를 합니다. 흔히 말하는 태동검사라고도 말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새벽 다섯 시, 그 다음에 저녁 먹고 난 다음인 오후 여덟 시에 수축검사를 진행하고 혹시 배가 아프거나 필요할 때는 상시로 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수축검사 외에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 난 다음에 아기 심장 소리를 체크하고 혈압하고 체온과 맥박을 측정합니다. 간호사님들이 들어오셔요.
그리고 피검사 같은 경우는 삼 일 정도에 한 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염증 수치도 보고 빈혈도 보고 제가 모르는 다른 지표들도 보겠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체중을 재는 신체 계측을 합니다. 고위험 산모실 병원 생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자면, 저는 지금 현재 강남차 여성병원에 입원 중이고 여기는 다인실이고 팔 인실이에요. 여기는 좀 위험한 사람들만 같이 모여있기 때문에 간호사님들이 상주하고 계시고 간호병동이에요. 그래서 보호자 면회는 절대 안 되고 배달 음식도 안 되고 보호자는 짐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인실이기 때문에 전화통화는 밖에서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코로나 이후로 마스크 착용을 해야 합니다. 전반적인 병원 생활은 이렇고 이렇게 하루가 지납니다. 하루 종일 수축 검사를 받고 뭐 태아의 심장 소리를 듣고 약을 먹고 약을 맞고 침상 안정을 하고 뭐 중간중간에 초음파를 보고 이러는 병원 생활의 반복입니다. 하지만 누군가한테는 궁금할 수 있으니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두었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